미국 캘리포니아주 풀브룩에 살던 맥스테이 가족이 사라진 것은 이천십 년 이월 사일이었습니다. 그날 조셉 맥스테이는 아버지와 함께 점심을 먹었고 조셉의 아내 서머 맥스테이는 어린 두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조셉은 다음날 있을 작업 준비를 했고 서머는 저녁 준비를 하며 여동생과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서머의 통화가 종료된 시각은 십칠 시 오십 분 무렵. 그 뒤로 맥스테이 가족은 사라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연락이 되지 않아 걱정된 조셉의 동생 마이클이 그들의 집에 방문한 날은 이월 십삼일. 집안에선 아무런 인기척도 나지 않았고 뒤뜰에는 맥스테이 가족이 기르던 두 마리의 개가 야인 모습으로 마이클을 반겨주었습니다. 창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한 마이클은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부엌 조리대 위에 놓인 썩은 듯한 계란과 소파에 있던 팝콘은 맥스테이 가족이 어딘가 급하게 떠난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클은 그들이 범죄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며 경찰에 신고했지만 현장을 확인한 경찰은 외부 침입의 흔적은 물론 다툼의 흔적 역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웃집에 설치된 감시카메라에는 맥스테이 가족이 실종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월 사일 십구 시 오십 분 무렵 조셉의 차가 떠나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어두운 저녁이었기에 차 안에 탑승한 사람이나 운전자의 모습은 확인할 수 없었지만 조셉의 차임은 확실했습니다. 조셉의 차를 수배한 경찰은 맥스테이 가족이 사라지고 나흘 후인 이월 팔일 그의 차가 멕시코 국경에 인접한 도로에서 견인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월 팔일 십칠 시에서 십구 시 사이에 불법 정차 구역에 주차된 차였고 주변에 아무도 없었기에 우선 견인을 했다는 견인 기사의 증언. 차 내부에는 강도를 당했다거나 누가 억지로 차를 열려고 했다는 흔적은 물론 어떠한 다툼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멕시코 국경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를 확인했는데 영상에는 이월 팔일 십구 시 무렵에 가족으로 보이는 네 명이 지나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어두웠기에 그들이 맥스테이 가족이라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그렇게 급하게 국경을 넘어야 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범죄에 연루되거나 불법적인 일을 했던 이들도 아니었거든요. 조셉의 핸드폰 내역을 조사한 경찰은 그들이 실종된 이월 사일 이십 시 삼십 분 무렵 조셉이 사업 파트너인 찰스 메릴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가 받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쩌면 조셉의 마지막 모습을 보거나 통화했을지도 모르는 찰스에게 경찰의 이목이 쏠렸지만 그는 그날 영화를 보느라 전화를 받지 못했고 조셉을 보지도 못했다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맥스테이 가족의 전단지를 배포했고 혹여 몰라 멕시코 측에 협조 요청을 했지만 그들이 범죄에 휘말렸다는 증거가 없었기에 단순 실종으로 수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실종 후 은행에 돈을 인출하거나 십만 달러가 넘는 예금 계좌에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은 더욱 범죄에 휘말렸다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즉 경찰은 범죄에 휘말렸으면 그것은 대부분 돈을 노린 범행이었을 것이고 맥스테이 가족의 계좌에서 돈이 인출된 흔적이 없으니 범죄라 보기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게다가 집에 있는 서머의 컴퓨터에서 발견된 어린이들이 멕시코로 여행하는데 필요한 서류, 스페인어 수업이라는 검색 기록. 이것 때문에 경찰은 더욱 맥스테이 가족이 외부에 밝힐 수 없는 일에 휘말렸고 급하게 멕시코로 도망을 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맥스테이 가족이 실종되고 거의 사 년 만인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맥스테이 가족의 집으로부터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빅터빌 근처 사막에서 그들이 발견됩니다. 사망한 상태로 말이죠. 치과 기록을 통해 조셉과 서머임이 확인되었고 어린 두 시신은 그들의 자녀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발견된 슬래지해머. 맥스테이 가족은 이 둔기에 의해 살해되었음이 분명했습니다. 시신이 발견되자 실종 수사는 범죄 수사로 바뀌었습니다. 경찰은 조셉의 주변 인물들을 조사했고 조셉이 실종 당일 마지막으로 전화했던 찰스를 유력 용의자로 선정했습니다. 그들은 찰스가 조셉이 실종된 후 며칠 동안 조셉의 사업 계좌를 통해 대략 이만 달러의 수표를 사용해 도박으로 날렸다는 것을 알아낸 겁니다. 실종 수사 때는 수사의 제한 때문에 조셉과 서머의 개인 계좌만 조사했지 사업 계좌를 조사하지 않았던 거였죠. 추가로 과거 찰스는 조셉에게 개인적으로 사만 달러 이상의 돈을 빌렸던 것이 드러났고 조셉의 차에서 찰스의 디엔에이가 나오자 검찰은 그를 일 급 살인죄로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찰스가 도박에 중독돼 조셉에게 많은 돈을 빌렸지만 갚을 여력이 없자 그들을 실종으로 위장해 살해했다 주장했습니다. 찰스는 지속적으로 변호사를 바꾸고 대리인을 시도하며 재판을 지연시켰으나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 결국 배심원에 의해 유죄를 판결받습니다. 유월 이십사일에 배심원은 사형을 권고했고 법원은 배심원의 권고를 지지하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찰스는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도박에 빠져 자신을 도와준 이를 비롯해 그의 가족까지 모두 살해한 찰스. 그의 형이 하루빨리 집행되기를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